요양보호사 TV 이길원입니다. 오늘의 요양보호사 뉴스. 오늘의 요양보호사 뉴스는 대한민국 요양보호사 노동조합이 현재 단체 교섭 중에 있는 요양원은 서울의 늘봄 시니어케어와 김해 생생노인보호센터 등 6곳인데요. 노조에서 근로자의 헌법적 권리인 단체 교섭 요구 공문을 보냅니다. 그러면 사측은 즉시 교섭 요구 사실 공고를 사측 게시판에 일주일 동안 공고해야 하는데요. 그게 절차죠. 이런 절차는 창구 단일화, 다시 말씀드리면 단체 교섭 요구 공문이 노조로부터 왔는데 그 사업장 내에 다른 노동조합이 있으면 이 기간 동안에 같이 신청을 해서 창구를 단일화해서 같이 교섭을 임하도록 해라, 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공고를 하게 되는데요. 이게 사용자 입장에서는 부담스럽습니다. 자기들 게시판에 노조의 그 교섭 요구 사실을 공고한다는 게 노조를 홍보하는 꼴이 되니까 이걸 잘 안 해요. 절차를 위반한 거죠. 그래서 안 하면 절차가 진행이 안 되니까 교섭 요구 사실 공고에 대한 시정 신청서를 각 지방노동위원회에 신청을 하게 돼요. 그러면 그 노동위원회에서는 그 신청서를 접수하고 또 조사도 하고 신문기일을 정해서 노조 신청인 노조, 피신청인 사용자를 불러서 신문을 하고 판결을 합니다. 그 판결이 뭐죠? 교섭 요구 사실 공고하라. 그런 명령을 내려요. 아니, 그 전화 한 통화로 이거 절차니까 해라 그러면 될걸. 아니, 나 참 이걸 법을 만든 건지 밥을 만든 건지 참 웃기는 짬뽕입니다. 그 최근 전남지방노동위원회에 이 신청을 냈고요. 충남지방노동위원회에도 냈어요. 그런데요, 꽉 막힌 행정이 있고요, 융통성 있는 행정이 아주 대비가 됩니다.
그 전남지방노동위원회는 아주 꽉 막히게 얘기를 하고요. 충남지방노동위원회는 뭐 옳고 있냐, 자기들이 전화해서 게시하게 하겠다. 그리고 게시가 되면 신청서 낸 거 취하해라. 이렇게 <laughs> 끝을 냈지요. 참. 그리고 경기지방노동위원회에서는 아예 신청서도 안 받고 바로 전화해가지고 게시하게 하고 불러서 교육시키고 지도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한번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전남진흥 10번 김있습니다.
대한민국 요양보호사 노동조합의 이길원 위원장인데요.
예.
그 요양원, 이삭 요양원의 그 단체교섭 요청을 했더니
네네네.
이걸 안 붙여요. 교섭 요구 사실에 공고에 대한 시정신청서.
그걸 안 한다는 거예요?
이걸 시정신청서 지금 보낼라 그래요. 그래서.
아, 저희 쪽에 보내신다는 거죠, 그래서.
네, 팩스로 보낼 텐데,
예.
아, 이게 저거가 고장이 나가지고, 팩스가 고장이 나가지고.
어떻게, 아, 팩스가 고장 나셔가지고요. 노동요구 사실공고 시정 신청하실 때 밑에다가 노동조합이랑 노동조합 직인을 찍어서 보내주셔야죠.
그 전화 한 통화를 그쪽에서, 노동청에서 전화 한 통화만 해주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근데 내가 또 거기까지 가야 되잖아, 그러면. 아니, 이게 내가 잘못도 아닌데 내가 이렇게 고생해야 돼, 이거? 이게 법이 이게 잘못된 거라, 이게. 처벌 규정도 없고. 공고 안 하는 게 유리한 거예요. 그건 잘못한 사람은 이익 보고, 잘한 사람은, 제대로 한 사람은 고통을 당하고. 또 이거 어떻게 해라 그러는 거예요, 진짜. 내가 노동청 앞에 가서 집회를 해야지 안 되겠어요. 아니, 좀 유도리 있게 좀 해줘야지. 이런 거는 전화 한 통화로 되는 거 아닙니까? 물론은 그쪽을.
선생님, 정해진 양식이 다 별지 서식으로 있고, 거기에 정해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알아요. 나도 아는데 내가 경기지방노동위원회에다가도 한 번 했어요.
네.
그랬더니 경기지방노동에서는 저쪽만 불러가지고 그냥 바로 하게 하더라고. 응? 그냥 절차 이런 거 뭐 이게 신청 이런 거 안 하고 그쪽 전화번호 달라 그랬더니 그쪽으로 전화해가지고 고통을 치더라고 보니까.
네. 음,
그래가지고 불러서 왜 그걸 2시간이나 설명해 줬다 그러더라고.
음.
그럼 그렇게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신청 안 하고도.
우선은 선생님, 어차피 저희 쪽에 신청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뭐 담당 조사관이
그럼 내 일이 많아지잖아요. 이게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그래서 나는 그게 불합리하다는 거예요.
예, 선생님, 예, 선생님 말씀은 제가 뭔 말인지 알겠는데요.
아니, 내가 잘못한 거면 내가 가야 되고. 진짜 이게.
예, 저희가 절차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선생님.
내가 그러면 노동청마다 가면서 소리 질러야 돼, 가서. 내 잘못도 아닌데 내가 여길 몇 번씩이나 와야 되고 팩스로 해서 보내야 되고. 이 노동청에서 전화 한 통화만 하면 되는 걸 말이야.
내가 그렇게 얘기하겠다고 유튜브에도 내고 유튜브 거리도 없는데 잘 됐지 뭐야. 성질이 나가지고. 잘못한 놈을 처벌을 해야지.
그렇죠, 선생님.
법이 그렇게 돼야지.
예.
그러면 처벌 규정도 없어. 아니 처벌 규정이라도 있으면 내가 하지. 바닥지어나니까. 근데 이거는 뭐 처벌 규정도 없어. 시정 절차 안 해도. 또 노동조합만 힘들게 하는 거 아니야 이게. 그러면 저쪽에서는 공부 안 하는 게 유리한 거야. 며칠씩이라도 끌고.
예, 이게 선생님 말씀은 제가 뭔 말 충분히 알겠어요. 예, 이게 선생님도 제가 무슨 말 충분히 알죠.
네.
근데 저희도 사건을 무조건 접수를 하는 게 아니라 이것을 다 사건을 들어오게 되면은 저희가 그런 게 다 기재사항이 다 맞는지 그리고 날짜랑 그 직인이랑 이런 게 다 찍어진 게 다 확인은 하고 이 미비한 사항이 있다면 저희가 또 이것을 다시 보내서 이것을 좀 수정을 해달라고 또 해야 돼요.
알아요, 알아. 나도 다 알아.
그니까.
그거 뭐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근데 또 하는 사람은 해주더라니까 경기지방노동위원회에서.
예. 이제 경기지방노에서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선생님.
그냥 신청하지 말고 자기한테 그 요양원 전화번호 달라 그러더라고.
음,
그래서 자기가 그냥 직권으로 그냥 그쪽에다 전화해갖고 당신들 교섭 요구 사실 공고 안 했냐?
음,
그러면 당신들 그 부당노동행위로 처벌받는다.
네, 음,
빨리 해라. 그리고 그 사실에 대해서 내가 교육해야 되니까 지도해야 되니까 몇 시까지 와라. 이래가지고 2시간 교육을 시켜서 그 사람만 교육시켜서 그 사람들이 했어요. 가서 한다고 하더라고.
네,
아, 그렇게 해도 되는 건데 구태여 꼭 이걸 그렇게 해야 되겠냐고. 내가 잘못했으면 내가 해요.
음,
이쪽에서 잘못한 거 아닙니까?
음.
잘못한 사람을 야단쳐야지 왜 나한테 이런 거 저런 거를 해라 그래.
예, 선생님 말씀은 제가 무슨 말 충분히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선생님이 근로감독관님이 하면 할 수 있다니까.
저 근로감독 아니에요, 선생님.
내가 이거 한두 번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내 말이 합리적이잖아.
아, 근데 선생님 말씀 제가 뭔 말인지 알겠다니까요.
내가 그러면은 그 전남 지방노동위원회 가서 한 시간은 내가 이거 떠들어 제낄 거야. 이런 개 같은 데가 어딨냐? 예? 노동청 감독관들이 이런 식으로 한다. 그래야 또 유튜브 구독자들도 요양보호사들이 좋아해 또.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교섭 공문을 받았는데 안 붙였으니 이걸 뭐 이렇게 절차 복잡하게 하냐. 그냥 노동감독관이 전화해가지고 그 사실이냐 그러면 거짓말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럼 붙여라 그러면 끝날걸. 내가 가고 왔다 갔다 하고 광주까지 왔다 갔다 하고 해봐야 노동청에서 해주는 게 뭡니까? 그거 붙여주는 것밖에 더 돼? 그 사람들이 절차 위반해갖고 내가 왔다 갔다 한다고 손해배상을 주냐고. 누가 책임지는 거야 이거는? 누가 잘못했는데? 그러면은 또 나 부를 거죠?
이제 저희가 만약에 이게 회사 쪽에서 교섭요구 설치 공고 안 하고 이제 선생님께서 취업을 안 내게 되면 저희 쪽에서 신문이 열릴 때 신문 일정 통지를 해서 그때 한번 나오셔야 될 거예요.
아니 이런 거를 무슨 신문을 하냐고. 참 돈도 셌어.
아니 신문할 걸 신문해야지. 전화 한 통화하면 알 거를 뭘 신문을 해. 요새는 산별노동조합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거기가 아니고 이게 무슨 부천에서 거기까지 가야 되는데, 아 이렇게 공무원이 오라가라 해도 되는 거냐고. 그러니까 좀 잘 생각해 보세요, 근로감독관님도. 이거 간단한 사항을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야 돼요? 이거 법 만드는 놈들 아주 무식한 놈들이야 이거. 이게 무슨 이런 법을 만들어. 그거 이거 무슨 심판을 해. 또 심판위원들은 또 일반 사람들은 옵니까?
아니요.
무슨 심판위원들 5명씩 불러가지고서 하는 짓거리가 그 돈이 얼마나 나갑니까? 그 부당해고 구제 신청하고 그럴 때. 참나. 아니 세금을 그냥 막 써버려 그냥. 아 세금 쓰는 건 그렇다 그래. 내가 왜 거기까지 가야 되냐고. 내가 잘못도 안 했는데. 저 사람이 해야 하는 시정인데, 해야 하는 시정인데 내가 거기까지 가야 그 시정이 되냐고 그게.
양 당사자의 주장을 듣는 거죠, 선생님.
뭘 이걸 주장을 하고 말아요. 그래. 뻔히 나온 거를 한마디만 전화하면 알걸. 그걸 불러서 물어봐야 돼요? 진짜 머리 좀 쓰면서 하자고. 아유 진짜 세금 그렇게 낭비하지 말고. 내가 그거 거기 불러서 가면 내가 가만 안 있어요. 아주 그냥 뒤집어 놓지. 아니 내가 왜 거기까지 가야 되냐고. 잘못은 저쪽에서 했는데. 그럼 내가 벌을 받는 거잖아. 잘못은 저쪽에서 해놓고. 그 노동법을 배운 사람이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그거. 왜 근로감독관이 무슨 잘못이 있겠어요? 알았어요. 내가 어떻게든지 해서 예 보낼게요.
예, 예, 선생님.
보내는데 그냥 저쪽 불러서 저쪽 지도하고 그거 하라 그러세요.
예, 네네네네. 아, 예,
그거 신청해갖고 나까지 부르지 말고.
예, 그러니까 선생님 만약에 접수되면 이제 담당 조사관이 배정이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담당 조사관이 이제 내용을 볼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럼 전화 받으신 분은 누구예요?
저는 이제 조사관이긴 한데 그 저희 대표 전화가 와가지고 제가 전화를 단계받은 거예요, 선생님.
예. 알았어요. 예.
예, 예, 네.
미안해요. 소리 질러서 미안해. 예.
아니, 선생님. <laughs> 들어가십시오.
예. 예, 또 보자고요.
네, 네.
예. 요양보호사 뉴스 끝. 요양보호사 TV 이길원입니다. 단체 교섭 있기 없기 있기.